안녕하세요. 연애고수TV 송미정입니다. 편안한 하루하루 보내고 계신가요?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, 남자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았을 단어 접이불로에 대해서입니다. 섹스는 하되 사정은 하지 않는다 라는 뜻이죠. 가장 오래된 중국의 의학서인 소녀경에 수록된 말인데요. 이렇게 관계를 가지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남자가 관계를 갖는 건 어쩌면 사정하기 위함이고 이때 가장 큰 기쁨을 느끼게 되는데, 하지 말라고 하니 그럼 도대체 무슨 재미로 하란 말인가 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. 그런데 하지 않아도 절정을 느낄 수 있는 비법이 있다고 하네요. 보통의 남자들이요, 전희를 뺀, 그러니까 실제 사랑을 나누는 시간은 채 5분이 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이 비법을 터득하면 보통 2시간 정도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전희와 후희에 각각 30분 정도를 할애하고요. 실제 사랑을 나누는 시간은 1시간 정도입니다. 그러나 이는 이론일 뿐, 이 비법을 터득하기만 하면, 또 여자가 지치지만 않는다면 3시간, 4시간 <laughs> 또는 10시간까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와! 아무나 할 수는 없지만 그 비법을 우리 한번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일명 일탈도안법입니다. 한 번만 사정의 유혹을 이겨내면 그 이후에는 자유자재로 조절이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. 오늘은 참아봐야지 라고 마음먹었어도 절제하거나 조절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런데 한번 성공해 보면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충만해집니다. 이 방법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일단 오늘, 그러니까 끝을 보려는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. 쌀 것 같은데도 진도를 나가다가 실패하는 경우 많습니다. 욕심을 버리고, 아, 오늘은 이 정도에서 그만하자 라고 결심을 하고 관계를 끝냅니다. 아, 그렇게 하기 어렵지만 이 방법으로 한 번만이라도 성공하면 첫 걸음을 잘 내디딘 것입니다. 두 번째, 일명 다진 일퇴법입니다. 많이 전진하고 한번 후퇴한다는 의미인데요. 보통 남자들이 참으려고 하면 한 번은 큰 무리 없이 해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한 번만이 아니라 연속적으로 3번 이상 참을 수 있는 남자라면 고수에 가깝습니다. 이 고비는요, 네 번째에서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. 네 번째까지 잘 참아내면 5번, 6번 무한대로 가능해집니다. 기간으로 볼 때는요, 일주일이 큰 고비라고 합니다. 한번 시원하게 풀고 싶은 욕망이 일주일쯤 되면 걷잡을 수 없이 커집니다. 그런데 이때를 넘어서면 비로소 고수의 경지에 이르게 된다는군요. 이때부터는 언제든 자신의 기능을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참을 수도 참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이때 한번 뿜어낼 때는 아주 마음껏 과거보다 더 즐겁고 기쁘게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경험을 하게 되면 접이불루의 의지는 더 활활 타오르게 됩니다. 세 번째, 삽입 후 동작을 멈추는 행위입니다. 움직이지 않고 파트너 애무하기예요. 그러니까 움직이지는 않지만 여자의 몸 안에서 발기는 유지되고 있습니다. 남자분들 입장에서 이렇게 하기란 참 어려울 것 같네요. 힘차게 운동하고 싶은 욕망을 어떻게 참아낼 수 있을까요? 아무튼 계속 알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다가 미련 없이 빼거나 전혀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자세를 유지한 채 휴식을 취합니다. 그 사이에 여자의 소중이는 계속적으로 수축작용을 하고 있습니다. 남자가 움직이지 않고 휴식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남자는 여자의 그 어떤 수축작용을 온몸으로 느끼게 됩니다. 이런 자세를 유지하다가 다음을 기약하면서 끝낼 수 있다면 이제는 고수가 아니라 달인의 경지에 이른 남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만약 여자가 너무 아쉬워하면 손이나 다른 방법으로 만족감을 줘야 하겠죠. 이때 아차 실수로 발사되었다 하더라도 상관없습니다. 이 같은 반복된 행위는 다음번에 제대로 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어줍니다. 네 번째, 적절한 조화입니다. 이렇게 즐기는 경지까지 가는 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. 종종 의지가 무너지겠지만 도달의 분들의 경험을 들어보면 끝내야 한다라는 강박이 없어져서 훨씬 더 관계가 편안해진다고 합니다. 또 관계 후의 피로감도 적고 파트너가 원하는 만큼 시간을 이어갈 수 있고요. 끝나고 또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면 바로 실행에 옮길 수 있다는 장점도 있답니다. 발사되었을 때 만족감 때문에 완전히 포기하기는 어렵지만 이 방법이 익숙해지면요, 과정 중에 쾌감을 알게 된다고 해요. 그러나 무조건 참아야 하는 건 아니니까요. 적절히 조화를 이루면 됩니다. 너무 억압하거나 절제할 필요는 없습니다. 나와 파트너가 원하는 대로 물 흐르듯 조화롭게 하는 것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고 건강하게 오래 사는 방법이 될 겁니다. 다섯 번째, 경험자들이 이야기하는 장점입니다. 이 비법을 터득하게 되면 언제나 편안하고 안정된 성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. 서로의 반응이나 호흡, 표정을 충분히 보고 즐길 수 있습니다. 삽입에 대한 기대 심리를 최고로 키울 수 있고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.
몰입과 집중이 잘 돼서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. 장시간 가능하며 연속적으로도 가능합니다. 또 서서히 예열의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폭발적인 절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서로가 정신적, 육체적으로 완전한 일체감을 경험하게 됩니다. 여자에게 너무나 놀랍다라는 찬사를 듣게 될 겁니다. 여섯 번째, 경지에 오른 남자는 여자를 이렇게 변화시킵니다. 이런 남자와 관계를 갖는 여자의 경우 한 번에 몇 번 이상의 멸티를 경험할 수 있고요. 시간도 길기 때문에 강도 높은 운동량을 경험합니다. 적지 않은 칼로리의 소모와 땀의 배출로 인해서 체내 지방과 노폐물이 빠져나가겠죠. 결과적으로 여자에게 피부 미용은 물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건강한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. 일곱 번째, 남자의 건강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? 어떤 수컷 곤충의 경우에는요, 태어나서 단 한 번의 교미로도 바로 죽기도 합니다. 방대한 생명 에너지를 방출하기 때문인데요. 물론 남자는 곤충의 경우와는 다르지만 나이가 들수록 과도한 정액의 방출로 인한 어떤 에너지의 고갈은 최대한 절제해야 합니다. 그래서 이 방법은 건강한 삶을 오랫동안 유지시키면서 즐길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겁니다. 여덟 번째, 귀두 확대의 효과가 있습니다. 이 방법을 지속하다 보면 자신의 페니스의 크기가 조금씩 변화되어 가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. 이 이유는요, 회음부에 응축된 성에너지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그곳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. 비사정의 지속은 크기뿐 아니라 발기 전후, 음경의 탄력성, 혈류의 증가 등의 변화도 느껴진다고 합니다. 결국 오랫동안 활력 넘치는 성생활을 영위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여러분, 정력가가 될 수 있는 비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면서도 이렇게 경지에 오르는 과정은 쉽지 않겠다라고 느낍니다만 오랫동안 건강하게 그리고 오래오래 즐기고 싶은 욕구가 있는 분들은 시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연애고수TV 송미정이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